여러분 안녕하세요. 엄청 오랜만에 vlog 촬영을 합니다. 제가 2차 시험관 실패하고 2달 정도를 완전히 그냥 쉬었어요. 뭔가 이제 시험관 실패하고 그냥 좀 휴식기가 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푹 쉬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물론 출근은 당연히 했고요. 그냥 이제 평범한 일상을 그냥 계속 이제 보냈고, 이번에 여행도 제가 다녀왔잖아요. 시험관 실패하면 좀 길게 마지막으로 여행 한번 다녀오고 싶다고 해가지고 제가 명절 끼고 한 2주 정도 유럽 여행 다녀왔고, 또 이번에 뭘 했냐면요, 여러분, 건강검진을 했습니다. 제가 올해로 35살 90년생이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한 번도 건강검진을 해본 적이 없어요. 충격적인. 그래서 제가 이제 건강검진도 조금 미뤄놨었는데 이번에 이제 했습니다, 드디어. 근데 여러분, 제가 건강검진 결과가 너무 충격적으로 나와가지고 <laughs> 여러분, 저는 진짜 제가 엄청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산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건강검진 결과가 진짜 최악, 깜짝 놀람. 전체적으로 조금 조금씩 다 안 좋게 나왔어요. 제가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게 나왔고요. 그리고 백혈구 수치가 낮게 나왔습니다. 이것도 제가 여쭤봤는데 이게 시험관 하면 그 면역력 낮추는 약을 먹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좀 낮게 나올 수 있다고는 했는데 모르겠어요. 그것 때문인지. 골밀도도 엄청 낮게 나왔어요. 그다음에 난소암 수치가 좀 높게 나왔거든요. 이것도 제가 여쭤봤는데 이거는 자궁내막증 환자들은 이 수치가 높게 나온대요. 뭔가 또 이게 수치상 이렇게 높게 나오니까 좀 무서운 거예요. 난소암 수치라고 하니까. 그래서 저는 진짜 3차 시험관 성공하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몸을 좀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전 제가 이렇게까지 지금 몸이 쓰레기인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제 쉬는 동안 여행도 잘 다녀왔고, 미뤄뒀던 일들도 조금 끝냈고, 건강검진도 했고, 이제 병원 갈 거거든요. 원래는 이제 시험관 스타트 하려면 생리 시작하면 이제 병원을 가야 돼요. 근데 제가 시험관 쉬는 2달 동안 생리를 안 했거든요. 제가 원래도 그 자궁내막증 약 끊고 나서 계속 무배란 무월경이었었어가지고 뭐 그렇게 놀랍진 않은데 일단은 그냥 병원을 가보고 어떻게 해야 할지는 선생님한테 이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어떻게 진행할 건지는 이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 시험관 하시는 분들 보면 걷기 운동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하루에 10,000보 걷기, 20,000보 걷기 그렇게 노력 많이 하시는데 맨날 쓰레기 같은 거 먹고, 아무튼 오늘부터 진짜 열심히 걷기랑 집에서 스트레칭 할 거야. 요가도 할 거야. 그래서 저 요가 유튜브도 구독했거든요. 네. 1시간 10분 걸었는데 6,700밖에 안 되네. 만보를 채우려면 최소 2시간은 걸어야겠구만. 하지만 나는 만보까지는. 오늘의 걷기 운동 끝. 저 3차 시험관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신선으로 안 하고요. 동결로 갑니다. 처음에는 선생님이 이번에도 이제 신선으로 채취해서 난자를 좀 모았다가 이제 이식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처음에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좀 한 2달 정도 쉬고 돌아오니까 지금 난소도 상태가 좋은 편이고 내막도 모양이 지금 예쁜 상태여가지고 그냥 동결로 이제 해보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동결 이식을 하려고 이제 병원을 갔는데 제가 또 배란을 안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궁내막증 약을 좀 오래 먹으면서 이게 부작용인지 아닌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비잔이라는 약을 원래 끊으면은 정상적으로 이제 배란을 하고 생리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보통은 일반적으로 그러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스스로 배란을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동결 이식을 이제 하려고 스탠바이를 하고 있는데 배란이 안 되는 거예요. 배란이 되고 자궁 내막이 다시 두꺼워진 상태에서 이식을 해야 되는 것 같거든요. 제가 지금 거의 한 달을 지금 좀 또 허송세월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더 미루면 안 될 것 같다라고 하셔가지고 그 약을 주셨거든요. 벤폴라라는 약을 이제 받아왔는데 이제 오늘 주사 맞고 그 다음에 이틀 뒤에 요 주사 이제 맞고 또 그 이틀 뒤에 이제 병원을 방문을 하는데, 선생님도 최대한 이제 약을 안 쓰는 방법으로 하려다가 제가 지금 몸이 너무 안 만들어지니까 결국에는 이제 요 약을 주셨는데 아무튼 요런 상태입니다. 이게 뭔가 좀 진짜 제가 두 번이나 실패하니까 진짜 완전 현타가 세게 와가지고 이번에 동결이식 실패하면 저 또 채취해야 되잖아요. 아, 지긋지긋한 채취. 그래서 이번엔 좀 진짜 간절해가지고 진짜 내 몸 왜 이럴까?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오늘의 운동 끝.
진짜 끝.
이 주사 제가 처음 맞는 유형의 주사여가지고 그때 방법을 알려주셨거든? 근데 조금 까먹었어. 딱 끼우라고 했거든? 돌리지 말고. 맞아. 그리고 제가 150ml 맞거든요? 150ml로 됐다. 얘를 왜 주사가 이렇게 생겼지? 이건 불량 같은데? 얘가 빠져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 좋지.
맞아, 이거야. 요 상태야. 들어갔어?
아직 안 들어. 오케이.
응. 얘는 근데 진짜 들어가는 느낌도 안 난다. 저는 출근하겠습니다, 오늘도. 그리고 토요일, 내일 모레 병원 가는 날 뵙겠습니다. 병원 가고 있어요. 뭐 약을 썼으니 난포가 자랐겠지? 그리고 자궁 내막도 좀 너무 얇다고 하셔가지고 좀 두꺼워져야 된다 하시더라고요. 원래는 여행 갔다 오고 바로 동결 이식을 하려고 했는데 몸이 또 잘 이렇게 말을 안 들어가지고 한 달이 지체됐어요. 이게 시험관이 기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그치? 1년을 시도했다고 해서 내가 1년 내리 시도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1년을 시험관 했다고 해서 내가 12번을 시도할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지. 기다림의 연속. 답답해 죽겠어. 혹시 몰라서 요 보냉 가방도 갖고 왔어요. 일단 선생님이 오늘 초음파 보시더니 그 자궁 내막은 엄청 잘 자라있는데 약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난포가 안 자랐대요. 그래서 이게 지금 선생님 안 본 이틀 사이에 혹시 배란이 돼버렸는지, 근데 그럴 일은 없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혹시 몰라서 오늘 피검사를 진행을 했고, 이 결과에 따라서 이식을 할지 말지 이제 선생님이 결정을 하실 것 같은데, 이번 이식은 못하고 패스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러면 이거 지원금 토해내요? <laughs> 지원금을 쓰긴 썼단 말이야? <laughs> 그럼 이거 지원금 다시 어떻게 돌려줘요? <laughs> 맛있겠다. 양이 엄청 많다. 정말 배고팠어. 아침 일찍 병원 와가지고, 그지? 이번 거는 중단해야 된다고 하면 어떡하지? 술 진짜 맛있다. 산책하고 들어가요. 1시간 딱 걸었네, 오늘. 따끈따끈한 호박꼬지 시루떡. 내가 요즘 자기한테 계속 호박꼬지떡 먹고 싶다 했잖아. 기억나? 근데 딱 성당에서 호박꼬지떡을 팔고 있어가지고. 맛있지? 나 이거 엄청 좋아해. 맛있다. 안 달다.
진짜 할머니 집 맛나지. 병원에서 이제 피검사 결과 전화 연락을 받았는데 이제 병원 이제 3일 뒤에 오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서 확인할 텐데 약을 썼는데도 난포가 왜 이렇게 안 자랐지 하시더라고요. 왜 그럴까? <laughs> 자궁내막증이 문제가 아닌가? 근데 자궁내막증 약을 먹기 전에 이러지 않았지. 근데 모르겠어요. 그 약을 오래 먹었잖아. 그냥 그 사이에 내 난소가 늙은 거 아닐까? 이 호박 고지 먹으면 할머니 생각나. 그래서 할머니한테 저 요 성당 책도 물려받았어요. 바티칸 다녀오고 성당을 다니고 있거든요. 원래 천주교 신자인데 너무 오랫동안 냉담하다가 나 왜 다니는지 잘 모르겠어. 근데 이제 가면 좋아. 나 처음에 할머니한테 이거 받고서 무슨 6.25 전쟁 겪은 책인 줄 알았잖아. 진짜 오래된 책이거든요. 진짜 한 50년 된 거. 날짜 써있다. 1998년 12월 10일.
98년?
내가 8살 때네. 그래서 요즘은 그냥 성당 다니면서 겸사겸사 시험관이 너무 안 되니까 걷기 운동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분재 원두를 샀습니다. 이게 어디 브랜드 거냐면 더 클린 커피라고, 저희가 일반적으로 먹는 그 원두가 이제 관리가 좀 안 되고 이러면 곰팡이가 엄청 잘 핀대요. 이제 친구가 추천해줘서 산 거거든요. 곰팡이 독소 테스트가 완료된 커피 원두로 클린한 커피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친구 따라서 사봤는데 임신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이 먹고 그다음에 임산부 분들도 먹을 수 있고. 근데 제가 배송을 받았는데 진짜 원두 냄새가 너무 좋음. 완전 진짜 신선한 커피 향이 나요. 그래서 제가 원두 담으려고 이 원두 병도 샀거든요. 이게 이탈리아 브랜드였는데 기억이 안 나네. 이게 뭐야? 보르미올리? 보르미올리였나 보다. 보르미올리 병. 큰 사이즈랑 작은 사이즈 샀는데 드립용이어가지고 좀 입자가 굵게 분쇄된 것 같아요. 냄새가 진짜 너무 좋아. 요거 이렇게 고무도 파킹도 끼울 수 있어가지고 단단하게 밀폐를 할 수 있는. 이렇게. 짜잔. 이거는 제가 먹을 디카페인. 캡슐 커피가 편하긴 한데 그것도 임신 준비하고 있으니 이왕 마시는 거 좀 깨끗하고 건강한 걸로 마시면 좋지 않을까. 시연이가 화이트데이라고 케이크를 예약했더라고요. 우와! 바삭해.
이게 많이 들었구나, 안에.
응. 짠! 요즘 이런 거를 자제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화이트데이니까. 살구가 엄청 많이 들은 다쿠아즈 파이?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저 원래 진짜 디저트 너무 좋아해가지고 케이크, 쿠키, 막 구운 과자 이런 거를 진짜 많이 먹었는데 설탕이 진짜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시험관 할 때 그런 이제 정제당 이제 안 좋다고 하니까 안 좋죠. 꼭 시험관 아니어도 설탕은 몸에 안 좋으니까. 오늘은 주말이니까 먹고 내일부터 다시 이제 마음 먹으면 되지. 3일 뒤에 병원 가거든요. 오늘 병원 다녀왔거든요. 근데 결과는 이번 동결이식은 선생님이 중단하자고 하셨습니다. 사실 이제 지난주에 피검사 하자고 하셨을 때 이번에 경과가 좀 좋지 않구나 정도는 예상을 했었거든요. 일단은 배란이 되지도 않았고 피검사 결과상 난포도 전혀 자라지 않았고 자궁 내막은 또 그대로고 선생님이 이번 거는 너무 찜찜해서 이식하지 말자고 하시는 거예요. 사실은 아예 불가능한 건 아니었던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만약에 이 상황에서 이식을 하면 결과가 이제 좋지 않을 게 뻔하니까 그래서 이번 주기는 그냥 중단하자고 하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번 동결이식은 실패예요. 저 이번에 동결이식 하면서 이제 지원금 썼던 거 다 토해내. <laughs> 지원금 이제 적용해서 결제했던 거 다 취소하고 다시 이제 원 결제 금액으로 다 재결제했거든요. 그렇게 많이 토해내진 않았는데 아무튼 별로 기분 안 좋음. 지원금도 토해내라고 하니까 더 기분 안 좋음. 아, 짜증나. 그래서 일단 선생님이 2주 정도 더 기다려보고 이제 생리가 없으면 병원에 오라고 하셨는데 아마 100% 생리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다음번에 갔을 때 선생님이 원인을 한번 찾아보자고 하셨거든요. 그때 갑상선 검사를 했었을 때도 문제가 없었거든요. 호르몬 문제도 아니라고 하셨거든요. 난소 기능도 문제 없다고 하셨거든요. 주사 주실 줄 알고 주사 가방도 갖고 왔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당분간 병원을 안 가도 되는데 이게 또 공교롭게 시연이가 내일 모레 수술을 합니다. 내가 병원을 안 가니까 이제 남편이 병원을 가는데 뭐 큰 수술은 아니고 이것도 진짜 어이없거든요. 얘가 이제 헬스하다가 복근 운동을 하다가 배꼽이 빠졌어요. <laughs> 배꼽 탈장이라고 그 보통 그 임산부분들이 이렇게 배에 이렇게 불렀을 때 이렇게 배꼽이 이렇게 살짝 튀어나오는 그런 이제 배꼽 탈장이란 게 있거든요.
이게 과격한 복부 운동을 했을 때도 배꼽이 이렇게 그렇게 될 수 있대요. 이게 실제로 탈장은 아니고 그 배꼽의 근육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배꼽 탈장인데 이거는 수술을 무조건 해야 된대요. 왜냐면 이게 점점점 근육이 밖으로 빠져나온대요. 지금은 어쨌든 그 부위가 되게 작아서 간단한 시술로 정리가 된다고 하셔가지고 이번 주말은 남편 <laughs> 병간호를 하러 가요. 그냥 인생이 어이가 없어요. 저는 진짜, 나는 진짜 어이가 없어요. 남편 배꼽 넘는 날 보겠습니다. <laughs> 병원에서 뵐게요. 남편 오늘 배꼽 수술하는 날입니다. 남편이 운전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오며 가며 운전을 해야 되는데 할 수 있을까? 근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 누가 봐도 이거는 그냥 <laughs> 미친 초보잖아. 자기 살아 돌아와야 해.
얼른 가 퇴근 시간을 겹치겠죠?
새벽 배송시켰어요. 어제 병원에서 집에 오고 완전 뻗었어요. 아, 기억이 안 나. 집에 오자마자 잤나 봐요. 꿀피클. 제가 이 통오이 피클 엄청 좋아하거든요. 또르띠토스 살사 소스 샀습니다. 살짝 청키한 살사 소스거든요. 건더기가 좀 있고 얘가 하바네로 고추가 들어간 거여가지고 매운 살사 소스인데 그 나초에 이거 살사 뿌려가지고 막 치즈 얹어가지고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하는데 나초가 진짜 몸에 안 좋거든요. 그게 <laughs> 열량도 엄청 높고 제가 최근에 요런 애를 사봤거든요. 튀기지 않은 현미칩인데 되게 바삭하거든요. 요거를 나초 대신에 이걸 찍어 먹으면 어떨까. 물론 그 맛은 아니겠죠. 단호박은 시험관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먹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한꺼번에 다 쪄두고 냉동 보관해서 식사 때마다 조금씩 꺼내 먹고 있거든요. 식빵. 밀도 식빵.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커피는 디카페인도 좋지 않다, 착상에 별로 안 좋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식도 못했는데 무슨 착상이야. 이거는 오늘 딱 받았으니 굽지 않고 먹어보겠습니다. 뭔가 시연이 없이 아침을 시작하려니까 어색하네요. 이런 적이 처음인 것 같은데.
이번 주말은 원래 이식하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요양하는 vlog를 찍었어야 되는 건데 시험관도 중단되고 남편의 수술이라니. <laughs> 사실은 이 수술이 원래는 몇 달 전에 다 준비가 되어 있었던 수술인데 제가 그때 시험관 일정이 겹치는 바람에 남편이 수술을 못했어요. 왜냐면 제가 채취를 할 때 남편도 같이 채취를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수술을 하게 되면은 항생제도 너무 많이 쓰고 이게 전신마취 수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취약도 써야 되고 좀 남자 채취에도 영향이 있을 것 같아서 미뤘었어요, 수술을. 그러면서 이번에 이제 시술 중단되면서 그냥 빨리 다음번 차수 되기 전에 수술을 해버리자. 그래서 이제 수술을 진행하는 거거든요. 마담 로이 크림치즈 맛있어요. 옛날에 그 전남친 토스트 아세요, 여러분? 거기서 말한 그 크림치즈인데, 근데 이거는 그냥 단독으로 먹는 게 맛있긴 하거든요. 잼을 바르는 것보다. 이제 두 번 시도한 거잖아요. 그럼 그렇게 많이 시도한 것도 아니긴 한데 또 막 주변에 한 번만에 되고 두 번만에 되고 이런 것들을 계속 보다 보니까 괜히 불안한 거 있잖아요. 괜히 조급해지고. 시험관 3번 정도 실패를 하면 착상이 안 되는 검사들을 더 하게 되나 봐요. 그 배아 통과시키는 그 검사도 보통 3번 정도 실패했을 때 하시는 것 같고, 근데 그게 엄청 비싸대요. 그리고 그거는 지원금 적용이 안 됐던 것 같긴 하거든요. 그리고 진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보면 저랑 비슷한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나이도 되게 비슷하고 상황도 되게 비슷하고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제가 지금 자다 깼거든요. 생리를 하는 거예요, 갑자기. 근데 제가 지금 시험관 중단한 지 3일 됐거든요. 제가 그래서 병원 갈 날짜가 거의 2주에서 3주 남았는데, 저도 이제 배란이 안 됐으니까 당연히 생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정상적인 생리인지는 사실 잘 모르겠고, 그래서 이제 병원을 가야 될 것 같은데 또 하필 지금 주말인 거예요. 그래서 일단 월요일 되면은 급하게 병원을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네요. 그냥 별거 아닐 수도 있기도 하고, 왜 갑자기 생리를 하는 거지?
이 양념은 뭐야?